오늘은 또 뭘 사오신 거예요?
가장 매운 또띠아칩 스낵이라는 타키스라는 과자인데 쿠팡에서 4가지 맛 18팩 들어있는 걸 26,400원에 샀고요. Nacho, Fuego, Blue Heat, Crunchy Fajitas 뭐 이런 맛이 들어가 있어요.
우와, 여왕님 영어 발음 뭐예요?
저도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걸 처음 알았어요. 아무튼 먼저 Fuego를 까보면 와! 시뻘건게 좀 치겠는데! 맛은? 안 맵고 새콤한데? 이게 매운맛이 아니었나? 그럼 이번엔 Nacho. 오! 이건 진짜 찐으로 맵겠다! 맛은? 으어! 엄청 시다!
우리는 단짠인데 얘네는 신짠인가? 과자가 엄청 짜고 셔요.
그럼 다음은 Crunchy Fajitas. 이놈은 과연? 역시 맵지 않고 엄청 짠 치토스 맛?
미국 애들은 짠 걸 먹으면 맵다고 느끼는 걸까요?
이제 마지막 시뻘겋다 못해 시퍼래진 Blue Heat. 그래? 이건 분명히 매울 거야. 맛을 보면 와! 시벌 존나 짜다! 와, 오다를 못 쉬겠네 아주! 오늘의 결론! 다른 맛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내가 산 건 한 개도 안 매움. 선화까까들이 매워지면 얼마나 매워질지 궁금해서 시빨개진 포테토칩 꼬북칩 포카칩 사봤어요. 포테토칩 50g에 1,700원, 포카칩 60g에 1,700원, 꼬북칩 80g에 1,700원.
편의점 과자는 왜 다 1,700원이래요?
물가도 아주 씨버. 먼저 꼬북칩 매운맛은 꼬북칩 비주얼인데 빨감, 맛은? 바삭한 식감의 매콤한 맛, 자꾸자꾸 손이 가는 맛이지만 전혀 맵진 않아. 다음은 포카칩 매운맛, 붉은 빛 도는 포카칩인데 이거는 전혀 안 매운데? 포카칩은 맵세 기준 좀 올리시고 포테토칩 너라도 믿는다. 이건 색깔부터가 무시무시한데? 엽떡맛 포테토칩은 어떨지? 우와! 이건 꽤나 매운데? 쟤네가 달짝지근한 고추장이라면 얘네는 꿀닭 소스. 그래? 매운 과자라고 하면 최소한 이 정도는 매워야지! 하지만 솔직히 헥헥거릴 정도의 매운맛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우리나라도 원칩 같은 과자 좀 팔았으면 좋겠다. 치토스를 샀는데 불닭발이 왔습니다. 치토스 매운맛이 있다길래 쿠팡에서 15,950원에 사봤어요. 치토스가 매워봤자 얼마나 아, 시뻘건네. 그런데 타키스도 색깔만 이렇고 하나도 안 매웠으니 치토스도 한 입씩 먹어봤는데 어광! 안 매운데! 익스트림하게 맵진 않고 그냥 살짝 매콤한 맛? 역시 한국의 매운맛을 따라오기엔 부족하고. 어? 잠깐! 야, 이거 먹다 보니까 점점 매워지는데! 와, 이거는 누적 데미지가 오는 거였구나! 그런데 맛있게 매워서 계속 손이 가네요. 우리나라에 팔면 쟁여놓고 먹고 싶은 맛?
근데 이거 엄청 짜던데 칼로리가 높은 거 아닌가요?
이거 160칼로리밖에 안 되더라고요.
아, 아니 이거 21개당 160인가 본데요?
망했뜨아. 칼로리 폭탄 맞아뿐네.